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이 한 주간에 주시는 말씀 귀하죠. 주일에 주시는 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다면, 그걸로만 한 주간을 다 해결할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? 근데 여러분 살아보셨잖아요. 말씀을 들어도 우리의 삶은 오늘도 치열해요. 내일도 치열해요. 한 치 앞도 몰라요. 지금 괜찮았다가 문 밖에 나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몰라요. 갑자기 예배드리고 집에 갔는데 가정에서, 삶에서, 일터에서 우리는 늘 치열한 가운데 살아가요. 그럼 그때마다 우리는 비방하고 외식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옛사람의 모습을 갖고 살아가겠습니까? 또 옛사람에게 넘어졌네 이렇게 하고 또 자책하시겠습니까? 아니죠. 성경은 우리에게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해요? 자라나야 한다라는 겁니다. 우리가 자라날 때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, 수많은 문제들이 감당이 되는 거예요.